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성경 이야기 박사 김성길 목사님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창세기 1장부터 창세기 50장까지의 이야기를 우리가 이야기에 나눠봤어요. 오늘부터는 출애굽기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출애굽기는 무슨 뜻이라고 했죠? 출애굽기는 출애굽, 출은 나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에서 떠나는 이야기를 기록한 것이 출애굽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어린이들 한번 기억해 보세요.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내용, 언약이 있었죠. 그 언약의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했죠? 바로 그 땅으로 메시아 구세주가 오시고 거기서부터 온 세계에 예수님의 소식이 전해져서 모든 사람을 구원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예요. 바로 그 일을 이루는 그 센터, 중심 지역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는 먼저 뭐가 필요했을까요? 우리 창세기 15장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이스라엘 민족이 많이 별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아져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어요. 이 자손이 번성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이 어디였어요? 애굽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을 때 너의 자손이 먼저 애굽으로 내려갈 거야. 애굽으로 내려가서 400년 동안이 지날 거야. 그러면서 그 땅에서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면 그 다음에는 내가 그 나라를 심판하고 너희들을 이제 애굽에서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거야. 그 땅에 들어가서 내 계획, 메시아의 구원 계획을 이루는 거야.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기억해 보세요. 누구를 먼저 애굽으로 보냈나요? 요셉. 요셉을 노예로 팔게 됐고 나중에 그 아버지가 가족들 데리고 다 애굽으로 내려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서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400년이 넘게 이제 흘렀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약속대로 애굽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항상 머릿속에 뭘 생각해야 돼요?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돼. 여러분, 요셉이 마지막 유언을 할 때 남긴 유언 있었죠. 뭐였죠?
나는 여기서 죽지만 하나님이 너희들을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올라갈 거야. 그때에 내 뼈를 이곳에서 다 추려서 가나안 땅으로 가지고 가야 돼. 맹세해. 알았지? 그리고 죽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의 후손들은 항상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야 돼요? 맞아요. 우린 가나안 땅으로 가야 돼. 하나님 언제 우리 데리고 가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살았어야 돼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오래 살면서 애굽의 음식 먹고 애굽의 풍습을 따르고 하다 보니까 그만 그 생각을 다 잊어버렸어요. 이것을 정체성이라고 해요. 뭐라고 그래요? 정체성. 정체성은 나는 누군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인가, 이런 것을 바르게 아는 것을 정체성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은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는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될 백성이야. 이게 그들이 잊어서는 안 될 정체성이었어요. 근데 가나안 땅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이 애굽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그만 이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왜 잃어버리게 됐을까요? 오늘은 애굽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이 그만 자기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이야기를 오늘 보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우리는 지난 시간 요셉의 가족들이 기근을 피해 애굽에 정착한 것을 보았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기 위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으로 보내셨지. 애굽에 살게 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후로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 가나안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성취될 수 있을까?
어? 쟤? 프라이드 맞지? 너 근데 옷이 이게 뭐야? 딴 사람 같다.
치, 부러우면 부럽다고 해.
야, 프라이드, 저 촌스런 녀석은 누구야?
뭐? 촌스럽다고? 처음 본 사람한테 그런 말 하다니.
쟤 있어, 가스펠이라고 이상한 소리만 하는 녀석.
근데 프라이드, 너 가방은 어딨어? 학교 가는 길 아니야?
학교? <laughs> 이 몸은 오늘 괴짜시대 형들 보러 방송국 가신다.
뭐? 방송국? 그럼 학교 안 가는 거야?
히히, 선생님한테는 벌써 얘기해놨지. 난 오늘 아파서 집에 누워있는 거야. 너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프라이드, 너 왜 그래? 거짓말까지 하고. 그러다가 들통나면 어쩌려고. 그리고 수업도 빼먹고 연예인 보러 가는 건 좀 아니지 않냐?
흥, 수업 따위 좀 빠지면 어떠냐? 난 나중에 괴짜시대 형들처럼 유명한 가수가 될 거야. 자꾸 쫓아다니고 따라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야, 그래도 그건 좀...
내가 괜찮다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야?
프라이드, 넌 너만의 개성이 있다고. 무조건 따라다니면서 쫓아하는 건 나쁜 거 아니야? 그리고 가수가 되려면 노래 연습을 해야지. 외모만 흉내내면서 자기 할 일 안 하고 가수 쫓아다니는 건 정말 아닌 것 같아. 게다가 그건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유일성을 지키지 못하는 거라고.
아이, 거참 되게 말 많네. 야, 프라이드, 시간 없어. 가자.
어, 가스펠, 너같이 촌스러운 녀석이 연예인에 대해서 뭘 안다고 그래? 네 잔소리 들을 시간 없어. 간다!
아, 프라이드! 프라이드 녀석 정말 이상해졌어.
가스펠, 혼자 뭘 중얼거려?
로스트, 프라이드가 요새 좀 이상해진 것 같아.
아, 옷차림이 요란해졌지. 좀 어색하고 안 어울리더라. 프라이드가 새 친구를 사귀더니 완전 딴 사람이 된 것 같아.
새 친구? 맞아. 아까 프라이드 옆에 모르는 애가 있었어.
너도 봤구나. 얼마 전에 프라이드 옆집에 이사 온 앤데 걔는 하루 종일 연예인 따라다니면서 흉내만 낸대. 프라이드도 걔랑 가까워지더니 덩달아서 방송국 다니느라 바빠졌어.
정말? 그 녀석 연예인들을 좋아하긴 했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자자, 조용! 오늘 아침 누구 프라이드 본 사람?
왜 그러시지?
프라이드가 나한테는 아파서 학교 못 나온다고 전화했는데 내가 오다가 좀 전에 그 녀석 버스 타는 걸 봤다. 프라이드가 어디 갔는지 아는 사람 이따 쉬는 시간에 교무실에 와서 나한테 말해주길 바란다.
어떡하지? 선생님한테 걸렸어. 프라이드 엄청 혼날 텐데 큰일이네.
가스펠 뭐 보니? 재밌어?
아, 미엘 천사님, 안녕하세요. 아휴, 저거 말이에요. 난 시끄럽기만 한데 프라이드는 뭐가 좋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노래도 별로있구만. 프라이드 녀석 요즘 이상해졌어요. 새 친구가 생겼다는데 같이 다니는 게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아요.
그렇구나. 사람은 주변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기 쉬워. 냄새가 몸에 배는 것처럼 자신도 모르게 주변 환경에 물들게 되는 거야.
맞아요. 프라이드가 그런 것 같아요.
저런, 프라이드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신의 모습을 점점 잃어가는 것 같네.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래, 가스펠. 기근 때문에 야곱이 가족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옮겨 살게 된 거 기억하지?
네, 애굽 총리가 된 요셉이 가족들을 고센 지방으로 오게 했잖아요.
그래, 야곱의 식구들은 풍요로운 고센 지방에서 점점 번성하며 큰 민족을 이루었어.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엔 자신들을 애굽으로 옮겨서 흉년에 살아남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하시겠다는 말씀을 기억했지만 그곳에 사는 동안 점점 애굽의 문화에 물들어서 정체성을 잃게 됐지.
정체성을 잃어요? 무슨 뜻이에요?
정체성은 지켜야 할 자기의 본 모습이라는 뜻이야. 정체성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본래의 모습을 잊은 채 변해가는 걸 말해. 애굽에 사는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곳 환경에 물들어서 점점 변해갔어.
그렇군요.
그럼 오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어떻게 변했는지 보러 가는 건가요? 어서 출발해요.
그래, 가스펠, 가자. 가스펠, 요셉이 죽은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애굽에서는 큰 사건이 일어나게 됐단다. 요셉이 총리로 있었을 때 애굽을 다스리던 바로는 힉소스 왕조의 사람이었어. 그런데 요셉이 죽은 후 힉소스 왕조를 반대하는 애굽 사람들이 나타나서 왕을 몰아내고 새로운 왕조를 세우게 돼. 그 전까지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잘 지내왔지만 새 왕조가 세워지는 혼란한 시기를 맞는 동안 외부에서 온 다른 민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점점 싫어하고 괴롭히기 시작했어.
아니, 이건 뭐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뺀다더니 다 그 꼴이지.
저 히브리 놈들 자기네 땅도 아니면서 여기서 잘도 먹고 사는구나.
그러게 말이야. 처음엔 얼마 되지도 않더니만 지금은 엄청나게 많아졌어.
이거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저놈들이 우리 땅을 슬쩍 다 뺏어갈지도 몰라. 왕이 바뀌느라 가뜩이나 시끌시끌한데, 아으, 저놈들 꼴 보기 싫다.
어떡해요, 미엘 천사님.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워하네요. 기타의 불빛이!
그래, 가스펠, 사탄이야. 사탄이 애굽 사람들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거야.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사람들의 미움을 받는 것 말고도 또 다른 중요한 문제를 겪고 있었어.
<laughs> 애굽 녀석들이 이스라엘 놈들을 미워하기 시작했다. 불안의 그림자, 질투의 화신, 애굽 녀석들을 잘도 부추기고 있구나. 망각의 화신, 너는 어찌 되어가고 있는가? 예, 사탄님, 순조롭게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얼마 안 있어 곧 이스라엘 놈들을 완전히 휘어잡게 될 것입니다. 이 애굽 땅의 보기 좋고 살기 좋은 환경을 이용하면 이스라엘 놈들이 가나안 땅을 잊게 만드는 것쯤은 식은 죽 먹기 쉽죠. <laughs> 좋아, 좋아. 나의 부하들이 그동안 번번이 실패만 하더니 이번에는 꽤 잘해내고 있구나. 망각의 화신, 이번 작전의 가장 큰 활약은 바로 너의 몫이다. 가서 이스라엘 놈들을 마저 손봐줘라. 그놈들을 모조리 애굽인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언약을 모두 잊어버리게 해라. 메시아고 천국이고 간에 하나님의 계획이 드디어 끝장나는 거다. 네, 사탄님, 저에게 맡겨만 주십시오. 자, 이스라엘 놈들아, 눈앞에 펼쳐진 것을 둘러봐라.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워 보이냐. 풍부한 음식, 멋진 옷들. 그래, 그래, 가나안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 같은 거 신경 쓸 거 없어. 하나님의 계획? 그런 거 몽땅 잊어버려라. 돌아가긴 뭘 돌아가? 여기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하지. <laughs> 이야, 그러고 보면 이 나라는 참 대단해. 저 건물들 세워놓은 것 좀 봐. 굉장하지?
그래 그래, 여기 애굽은 정말이지 문명의 도시라고. 아, 나도 저 애굽 사람들처럼 살고 싶다. 멋지게 세련되게 말이야.
이봐 이봐, 우리 저 태양신 모신 신전에 한번 가보자. 저기 가면 애굽 사람들도 많이 볼 수 있고 또 신전에 바쳤던 음식도 먹을 수 있다고.
오, 그래 그래? 그거 좋은 생각이네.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찾느니 저렇게 멋진 태양신을 섬기는 게 낫겠어.
<laughs> 그래 그래, 천국 뭐 별거 있어. 여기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그거면 됐지. 평생 여기서 쭉 살았으면 좋겠다. 가나안으로 돌아가긴 뭘 돌아가.
그러게 말이야. 우리가 여기 온 지 벌써 얼마나 됐는데. 헤헤헤헤.
어떡해요, 미엘 천사님? 저러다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버리겠어요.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땅에 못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메시아 계획이 실패해버리면 어떡해요?
그러게 큰일이네. 가스펠, 하지만 낙심하지 마. 이스라엘 민족이 정체성을 잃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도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절대 잊지 않으시니까. 우리가 저 사람들을 도와주자. 가스펠, 네가 나설 차례야.
네, 알겠어요. 망각을 하신 이스라엘 사람들을 건드리지 마!
네 녀석은 가스펠 잘 만났다. 지난번에 잘도 나를 망신 줬겠다. 내가 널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는지 모른다. 이번엔 어림없다.
흥, 잊지 않고 있었네. 지난번에 정신 번쩍 나게 해주길 잘했군. 이번에도 혼 좀 나봐라! 받아라, 홀리 파워!
가소로운 녀석, 내가 두 번 당할 줄 아느냐? 망각의 모래가루 맛 좀 봐라.
<coughs> 이게 뭐지? 점점 눈이 감긴다. 너무 졸려.
안 돼, 가스펠! 정신 차려!
너도 별수 없이 골아 떨어지는구나. 확실하게 복수해주마. 마지막 일격이다.
아, 안 되겠다.
헛, 아깝다. 이제부터가 시작인데 꽁무니를 빼다니. 채, 싱겁게 됐군. 하지만 더 이상 이스라엘 놈들을 구해내지 못할 거다. 그놈들은 참혹한 고난의 시간을 맞게 될 거다.
애니메이션 잘 봤죠? 자, 질문 5개 드리겠습니다. 첫째, 애니메이션을 보고 느낀 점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자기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렸어요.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잊지 말아야 될 자기들의 정체성 무엇일까요? 자, 세 번째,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자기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렸을까요? 네 번째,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애굽 사람처럼 다 돼버리고 있을 때 이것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요?
다섯 번째는 애니메이션을 보고 기억나는 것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로 만들어 보세요. 어린이 여러분, 우리들의 정체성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의 정체성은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천국 백성이에요. 그래서 세상 친구들처럼 천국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막 아무렇게나 살고 타락하게 살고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에요. 자, 오늘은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목사님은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이 세상이 어둠에 있다 해도 넌 소중한 우리의 희망이야.